안녕하세요. 나닥 에이아이 상담실 강남나누리병원 척추센터 김승범입니다. 여러분, 통증이나 저림이 나타나는 부위에 따라 목디스크 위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오늘 목디스크 예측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목디스크가 있을 때는 어떤 증상이 생기나요?
목디스크는 목 자체가 아픈 것보다는 목에 있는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압박해서 어깨가 아프거나 팔이 아프거나 손이 저리거나 또 뒷목이 아프거나 그런 경우들을 말합니다. 심한 경우에는 척수에 손상을 주어서 팔, 다리 힘이 빠지거나 또는 마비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
증상 부위별로 목디스크 발생 위치를 알 수 있을까요?
이 모형은 우리 경추 모형인데요. 경추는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일곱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고 누르는 부위에 따라서 느끼는 정도가 달라지는데요. 그래서 보통 어깨가 많이 아플 경우에는 경추 사, 오 번 디스크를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. 이 팔 앞쪽으로 해서 통증이 내려오면서 엄지로 내려오면은 오 번, 육 번을 보통 의심을 합니다. 그리고 팔 뒤쪽으로 아픈 느낌이 나거나 또는 날개뼈 쪽으로도 증상이 좀 있다면 육 번, 칠 번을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. 어깨 뒤쪽으로 해서 날개뼈 아래쪽으로 해서 통증이 느껴지면 칠 번, 흉추 일 번의 디스크가 있지 않을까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신경들은 모두 이어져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은 엠알아이 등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집에서도 해볼 수 있는 목디스크 자가진단법도 있나요?
일단 먼저 아픈 쪽으로 이렇게 구부려 보시면서 약간 뒤로 제껴 보세요. 그럴 때 통증이 팔 쪽으로 쫙 내려오는 방사통이 느껴진다면, 또 목을 앞에 뒤로 이렇게 제꼈을 때 가슴이나 등 뒤쪽으로 전기가 내려오는 느낌이 있다면 목디스크 증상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팔이 지금 너무 방사통이 심한데 이 경우 팔을 들어서 머리 위에 얹으면 아팠던 방사통이 많이 좋아지는 게 느껴진다면 이 또한 목디스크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목디스크와 또 감별해야 될 질환들이 있습니다. 가장 흔한 게 어깨 질환이 있겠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겠습니다. 그걸 구별을 해본다면은 아까처럼 팔을 들어서 머리에 얹었을 때는 아파서 올리시질 못합니다. 어깨를 돌려보세요 해봤을 때 통증이 심하다면 목 디스크보다는 어깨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. 엄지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만 굉장히 밤에 많이 저리고 차가운 데 손을 대고 싶고 그런 증상이 있지만 어깨나 팔로 내려오는 증상은 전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해야 되는데 이런 손목 터널과 목 디스크와 헷갈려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목 디스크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오늘 목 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알려드린 목디스크 자가진단 꼭 해보시고 이상하다 싶으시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내 목의 건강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